사람들은 항상 식물에 매료되어 왔습니다. 식물에 대한 우리의 관심은 단순히 자연 그대로 감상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죠. 농사를 짓는 것에서 착안하여 식물을 집 앞 정원까지 들여온 인류는 이를 실내로도 들이고 싶어 했습니다. 십육 세기 유럽에서는 추위에 약한 식물을 겨울 동안 보호하기 위한 시설인 오랑주리가 고안되면서 식물을 위한 실내 공간이 처음으로 생겨났습니다. 십구 세기 영국에서는 유리의 무게와 창문의 개수만큼 세금을 매기는 유리세와 창문세가 폐지되어 건물들은 점차 더 크고 많은 창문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 후 사람들은 실내에서 더 많은 식물들을 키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나타니엘 워드 박사가 워디언 케이스를 발명하게 되면서 살아있는 식물을 많이 운반하는 것이 가능해졌고 수많은 식물들이 유럽에 도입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유럽의 실내 식물 문화는 크게 발전하게 되었고 일본을 거쳐 우리나라에도 도입되었습니다. 우리는 창경궁 온실에서 이 시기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계대전 이후 수그러들었던 실내 식물의 열풍은 코로나십구의 유행을 계기로 전 세계에서 다시 살아났습니다. 실내에서 식물의 아름다움을 즐기고자 하는 인류의 욕망은 영원할 것입니다. 앞으로는 어떤 식물들이 우리 주변에 머무르게 될까요?